당당함이 있어야 되는데 한동희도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자, 좌중간으로 뜬 타구 중견수 뒤로.
꽤 멀리 가는데요.
자, 담장 근처 담장 넘어갔습니다. 한동희. 분위기를 확실히 가져오는 한동희의 스리런포.
원투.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었습니다. 한동희 만루홈런.
지금 체인지업으로 보여지는데
네.
한동희의 타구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담장을 넘습니다.
자, 완번에 유리한 카운트에서
높은 공을 찍듯이 장타성 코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루키 강백호와 한동희가 팔 회 초와 팔 회 말 홈런을 주고받습니다.
그만큼 나가게 되면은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네. 다시 한번 변화구를 받아쳤습니다. 오른쪽에 떠가는 타구는 담장 넘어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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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동희가 해냅니다.
오.
자칫 밀려날 뻔했던 분위기를 한동희가 이렇게 풀어줬습니다. 비슷한 분위기 싸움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높게 멀리 멀리 어디로 또 넘어갑니다.
아, 큽니다.
한동희. 두 경기 연속 홈런포, 마치 어제 경기를 또 한 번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추격하는 롯데 한방 어제 주인.
오른쪽 우익수 빠르게 쫓아갑니다. 뒤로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한동희 홈런. 오늘 호투를 펼쳤던 김민우 선수의 승리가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힘. 수 스물다섯 개를 벌써 넘어서 이번 공 이십육 구째 한동희의 큰 스윙인데 왼쪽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갔어요. 또 하나의 커다란 아치가 나왔습니다. 한동희의 석점 홈런.
잘 맞췄습니다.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 좌중간 가를 듯 좌중간을 갈라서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오.
한동희가 분위기를 바꾸는 투런 홈런을 여기서 때려줍니다. 한동희의 시즌 세 번째 홈런이 나오면서 이제 추격하는 롯데 오 대 삼.
오른쪽 멀리 가는데 담장 쪽 담장을 담장을 넘겼습니다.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한동희 솔로포 시즌 사 호 홈런. 아, 결국 여기서 김택형의 이 힘을 눌러버리고 있는.
네.
그만큼 이번 시리즈에서는 지금처럼 초구에 반응을 하고 있고 센터 쪽으로 깊숙한 타구 날아갑니다. 담장 밖으로 한동희! 한동희의 선제 스리런 홈런 시즌 오 호. 볼 투 스트라이크. 빠른 볼 오른쪽 높게 뜹니다. 우익수 유장혁이 달려가 봅니다. 담장 근처 담장 밖으로 오늘 멀티 홈런의 주인공 한동희. 글쎄요, 저는 뜬 공을 생각을 했는데
저도 지금 뜬 공인 줄 알았는데.
예, 점점 더.
승부는 삼 구째 높게 센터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그대로 넘었습니다. 한동희 오늘 경기도 홈런포. 자, 한동희의 타구는 생각보다 오늘도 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밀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라인 오른쪽 어, 넘어갔습니다.
어, 넘어갔나요?
오른쪽 담장을 밀어서 넘기는 한동희였습니다. 한동희 선수의 밀어서 홈런 기록을 합니다. 시즌 여덟 번째 홈런. 영의 균형을 깨뜨리는 기선. 잡아당겼습니다. 아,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한동희의 역전 스리런 홈런이 터져나옵니다. 시즌 아홉 번째 홈런 역전 스리런으로.
왼쪽에 큰 아치를 그립니다.
어, 커요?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한동희 솔로 홈런. 한동희가 드디어 프로 데뷔 후 첫 두 자릿수 홈런포를 기록하는 순간입니다.
이 구 밀었습니다. 힘이 실린 타구 오른쪽을 향해 갑니다. 우측 담장 그대로 바깥에 떨어집니다. 이대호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리틀 이대호. 한동희가 이대호 쪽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이번 홈런이 됐습니다. 시즌 열한 번째 홈런.
이게 걸리면 끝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직구와 포크볼만 걸리면은 음. 김민우 선수는 그날.
왼쪽 가는 타구는 어디로 넘겨버렸습니다. 김민우의 타, 어, 김민우의 공을 받아치면서 바로 홈런포를 가동하고 있는 한동희입니다. 시즌 열두 번째 홈런포 김, 아, 한동희.
견뎌내야죠. 낮게 오는 공 걷어 올렸어요. 높게 멀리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넘어갑니다.
갑니다.
투런 홈런 한동희. 한동희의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달아나고 있는 롯데입니다. 한동희의 시즌 열세 번째 홈런.
잘 맞췄습니다.
아, 아,
왼쪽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한동희의 스리런. 자, 모처럼 열린 관중석, 한동희 선수가 이 관중들을 들썩이게 만드는 홈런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시즌 십사 호.
한 번 있었죠.
네, 한 사 일 정도 갔다 왔어요. 너 잘 맞았는데요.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가운데 담장, 가운데 담장 넘어갑니다. 한동희 가운데 담장을 넘기면서 동점 솔로 홈런, 승부는 원점으로 네 타자 연속 홈런이 나옵니다.
들어올립니다. 왼쪽으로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한동희의 타구는 좌익수 뒤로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숫자 영에서 탈출합니다. 롯데자이언츠, 그 주인공은 한동희.
네 시간 가기 전에 롯데 한 점 난다니까요.
네, 투구를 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한동희의 타구 높게 떠갑니다.
넘어갔어요.
좌중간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역전 투런 홈런 한동희. 시즌 열일곱 번째 홈런을 시즌 마지막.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뒤로 타구는 뻗어갑니다. 뒤로 넘어갔어요. 담장을 넘습니다. 결정적인 스리런 홈런.
기 때문에 예, 예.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왼쪽 넘어갔습니다. 보란듯이 넘겨버리는 한동희의 그랜드슬램.
풀스윙을 두 번 했잖아요. 근데 마지막
네. 네, 이제 어깨가 더욱더 무거워졌습니다. 타석의 한동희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타구는 뒤로. 담장 근처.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한동희. 아, 지금
한화의 노시환 선수.
네.
네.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네, 정말 좋은 역할 해주고 있습니다.
높게 뻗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담장을 넘깁니다. 한동희 투런포.
야,
올 시즌 사 호 홈런 켈리를 상대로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코스 좋습니다. 좌중간 담장 넘어갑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롯데는 한동희가 있습니다. 한동희의 투런 홈런. 스코어보드 영의 숫자를 이로.
어, 오늘 일곱 점을 내주고는 있습니다만 오 회에도 마무리 지키고 있습니다. 타구 좌중간 들어갑니다. 중견수와 좌익수 이 타구는 담장을 넘습니다.
한동희 시즌 여섯 번째 홈런. 유희관 선수에게 또다시 실점을 안깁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풀카운트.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워닝 트랙 그리고 넘어서 담장 넘어갑니다. 한동희의 한방. 롯데자이언츠 추격을 시작합니다. 시즌 칠 호 홈런.
뭐 타격 밸런스 자체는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걷어냈어요. 이 타구 왼쪽으로, 타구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침묵의 균형을 깨는 한동희의 역전 홈런. 이 한 방이 롯데자이언츠에게 다시 리드를 되찾아줍니다.
센터 쪽, 센터 쪽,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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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넘어갑니다. 한동희가 오늘 숨겨놨던 타구를
이게 한동희 선수고요. 밀어냈습니다. 날아갑니다. 담장 쪽으로 넘어갑니다. 한동희의 투런포. 시즌 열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한동희입니다.
출루 있습니다. 높은 공을 밀어냈고 이번엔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이번에도 넘어갔어요. Back-to-back 홈런.
이런 모습 때문에 글쎄요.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한동희 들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뒤쪽으로 뜁니다. 담장 쪽으로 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한동희의 역전 투런! 올 시즌 열두 번째 홈런입니다.
에서 득점권 타율이 사 할 이 푼 구 리예요.
자, 한동희가 높게 뛰어냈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중견수 뒤쪽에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자이언츠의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상동의 한동희가 사직의 한동희로 한 걸음 더.
이 구 밀어냅니다. 오른쪽이에요. 우익수, 우익수 넘어가나요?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한동희.
와,
역전 투런포. 한동희가 또 한 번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에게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올라왔습니다. 한동희 육 번 타자.
어우, 넘어갔어요.
센터 쪽 높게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이제 이 타자를 멈출 수.
오른쪽 뻗어가는 타구는 멀리 날아갑니다.
커요.
담장 쪽 넘어갑니다.
커요.
쫓아가는 신호탄을 쏘아올리고 있는 한동희. 한동희의 솔로 홈런, 시즌 열여섯 번째 홈런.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왼쪽 뻗어가는 타구는 멀찌감치 담장 밖으로 사라집니다. 이틀 연속 홈런포. 오늘의 홈런은 동점 솔로포. 한동희 시즌 십칠 호 홈런.
아, 지금은 그야말로.
Two and two. 어, 당긴 타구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한동희 투런 홈런. 육 미터로 높아진 담장, 사직의 몬스터를 넘긴 정규 시즌 최초의 홈런 타자입니다. 이론이 또 한 번 이어질지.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높게 갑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어, 커요, 커요. 어, 넘어갔어요.
이 타구 담장 바깥에 넘어갑니다. 이대호 이대로 한동희로 자이언츠의 중심 타자 이제 한동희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줄이 됐고 또 케이티 위즈의 큰 보탬이 되고 있어요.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한동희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시즌 세 번째 홈런입니다. 달아나는 롯데.
면은 블로킹을 했는데 만약에 블로킹 했는데 공을 놓친다든지
아, 예, 예. 높은 공 밀어서 오른쪽.
넘어간 것 같은데요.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추격의 솔로 홈런 한동희.
있습니다. 사 구 왼쪽으로 갑니다. 높게 그리고 멀리 담장 아예 야구장 밖으로 한동희.
아, 장애 홈런이에요.
육 할 팔 푼 사 리. 경기 중반부의 지배자 이번에 왼쪽 왼쪽 담장 밖으로 한동희. 홈런 단독 선두의 질주는 이번 시리즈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 구째를 때립니다. 한동희의 타구가 센터 쪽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한동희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타자로 군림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동희 삼 번 타자. 이 구를 때렸습니다. 한동희의 타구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갔어요.
오.
한동희 역전 투런포.
승리 요건을 갖추려던 장민재에게 그 승리 요건.
잡아당깁니다. 한동희의 타구 좌중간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한동희의 그랜드슬램. 복귀 준비가 완벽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한동희 시즌 구 호 홈런.
변화구 타격. 좌중간에 높게 떠올랐습니다. 좌익수와 중견수가 따라갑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한동희 투런포 시즌 열 번째 홈런을 플럿코를 상대로 기록합니다.
자, 정말 빠른 주자는 아닌데.
왼쪽 높게 이사 후에 솔로 홈런 한동희.
와,
병살의 잔영을 그대로 없애버리는 한동희의 솔로 홈런.
자, 분위기가 가라앉는 걸
한동희 때렸습니다. 왼쪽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담장 바깥에 담장을 넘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한동희 선수의 홈런포가 터져나옵니다. 이대호의 뒤에 한동희가 홈런을 때려냅니다.
자, 지금은 뭐 한
One and two. 자, 때렸어요. 왼쪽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한동희 담장을 넘깁니다.
어, 지금은 완전 볼이었거든요.
와.
네.
네, 지표 때렸습니다. 왼쪽 높게 뻗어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담장 쪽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가 동점 홈런으로 이어집니다. 이대호 이대로 한동희로 자이언츠 팬들의 기대감이.
공을 갖다 맞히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게 공통적인 의견일 것 같아요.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한동희 추격의
좀 뒤로 물러나 있는 거죠.
예, 예.
잘 맞은 타구는 높게 그리고 멀리 담장 밖으로 밖으로 떨어졌어요. 한동희 이 한 방으로 지난 세 경기 동안 침묵을 화려하게 깨뜨리면서 시...
있어요. 예.
왼쪽 넘어갑니다. 한동희 기어이 오늘 본인도 하나를 쏘아올리면서 팀을 동희 선수 큰 포물선을 그리면서 제법 멀리 날아가는 이 타구는 담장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전반기 마지막을 이렇게.
힘있게 돌렸습니다. 배트를 집어던졌고 이 타구는 계속 뻗어나갑니다. 중견수 넘어갔어요.
어.
한동희 솔로 홈런.
자, 이게 벤치에서 좋아하는 이유도 있죠.
네.
네.